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도 영상을 좀 찍어주셔서 너무 감사하네요. 잠깐 짬을 내서 아침에 치, 찍게 되었어요. 어, 잠깐 뭐 소개하겠습니다. 여기 제 친구 친구 몬스테라 동생이고요. 얘는 이름은 모르겠어요. 음, 그냥 봄도 대껴 돼가지고 이 두 친구를 마련했는데, 네, 인사 올립니다. 네. <laughs> 아무튼 오늘 해드리고 싶은 얘기는 하나가 있어요. 이제 제가 어릴 때 얘기를 좀 통해서 얘기를 드리고 싶은 얘기가 있는데, 이런 게 있었어요. 어릴 때 제가 오락실을 너무 좋아해가지고 게임하는 거 되게 좋아했거든요. 특히 메탈슬러그라는 게임 이거 되게 좋아했는데, 그런 게임을 하고 너무 막 푹 빠져서 백 원 해가지고 끝판을 깨는 정도로 <laughs> 엄청 열심히 했었거든요. 근데 또 오락실을 당시 다닐 때 한 제가 일곱, 여덟 살 때는 오락실 개념이 어땠냐면은 불량배들이 많이 다니는 곳, 네, 막 담배 피우고 막 깡패들이 막 왔다 갔다 하는 그런 곳으로 막 인식이 되게 심했어요. 왜냐면은 오락실에서 깡패들이 싸웠다는 좀 그런 뉴스가 많이 터졌었거든요, 그때 당시에. 그래서 그 오락실을 가더라도 몰래 갔어요. 어머니 몰래. 그래서 가게 됐던 것도 제가 뭐 원래 가고 싶어서 갔던 게 아니라 친구를 통해서 갔던 터라 어, 가니까 불량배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음, 다, 다 게임만 하냐 하면서 다 나 제 나이 또래고 초등들밖에 없고 이래가지고 열심히 게임했는데 돈이 부족한 거예요. 그래서 제가 <laughs> 어머니께서 숨겨놓으신 비상금도 아니지만 동전을 숨겨놓는데, 그 뭐지? 싱크대 찬장 위에다가 거기 열면은 막 그 뭐지? 커피잔, 커피잔 안에다가 약간 투명한 커피잔이었는데 거기 동전이 소복히 쌓여 있어요. 그럼 거기를 제가 그거를 보고, 아, 저기 돈이 있구나 라는 걸 알고 몇백 원씩 모르겠지 하고 쓱 해가지고 한 이백 원씩 해가지고 한 며칠을 훔쳐 썼어요. 네, 그래서 열심히 게임 잘하고 왔는데 두근두근 하는 거예요. 찬장 열 때마다. 그래서 처음에는 엄마가 어? 하더니 넘어갔어요. 그 다음 며칠 며칠 또 되니까 무-, 물어보시는 거예요, 저한테. 혹시 여긴 찬장에 있는 돈 썼나? 이러면 아니요 했죠. 근데 결국은 발칵이 났고 결국 엄청나게 혼났습니다. 근데 그때 당시 어머니께서 어떻게 많이 혼내셨냐면은, 여기 있는 찬장 돈 건드리지 마. 어, 그럼 혼난다. 이렇게 얘기를 했었고, 오락실 가지 마. 어, 왜냐면 그때 당시 부-, 분위기가 안 좋았던 오락실에 대한 기-, 인식이 너무 안 좋기 때문에 오락실 가지 마 라고 얘기했던 거죠. 근데 저는 어, 알겠어요. 그렇게 맞아서 맞고 혼나고 했는데도 불구하고 또 가는 거예요. 또 훔치고. 왜냐면은 안 훔쳐야지 할수록 손이 가요. <laughs> 네. 오락 안 해야지, 오락 안 해야지 할수록 오락이 손이 가요. 무슨 말인지 알죠? 예. 그래서 뭐냐면은 자녀들한테든 혹은 뭐 지인들 혹은 뭐 연인들한테도 원치 않는 행동을 할 때 뭐 하지 마라고 화를 막 내면은 되려 더 행동을 더 하잖아요. 그래서 또 화나게 만들고 이게 반복되잖아요. 이게 뭐냐면 지난 편에도 말씀드렸지만 어, 이런 게 있잖아요. 전쟁 반대 운동을 극심하게 막 엄청 열정적으로 반대를 해요. 그러면은 더 전쟁이 생기고, 마약에 대해서 마약하지 마라고 반대 운동 막 하면은 더 마약 반대가 일어나요. 그런 것처럼 원치 않는 대상에 막 집중을 할수록 그걸 더 일이 발생한다는 거죠. 그럼 뭐냐면은 자녀분들한테도 혹은 뭐 그 지인분들한테 원치 않는 행동을 하고 그거 하지 마세요 라고만 할, 하는 대신에 그분들도 하기 싫어해요. 근데 안 해야지 할수록 그거 하게 되는데 어떡해. 예, 그게 그렇게 되면 어떡해요. 무의식이 그렇게 하게 되는데. 그래서 밀어낼수록, 본인도 밀어낼수록 그렇게 하게 되기 때문에 반대로 그거 하지 말고 대신에 어떠, 어떻게 해라 라는 어떤 대책을 얘기를 해주는 게 가장 좋다고 봐요. 왜냐면 만약에 어머니께서 너 오락실 가지 마 안 하는 대신, 오락실 가지 마 대신 너희 친구 집에서 게임 많이 하잖아. 어, 누구 누구 친구 집 가서 게임해. 혹은 집에 오락기 있잖아. 게임하고 싶다 엄마한테 얘기해. 근데 그때 당시 어머니께서 게임을 제가 너무 오래 하니까 천장, 천장이 아니라 <laughs> 그놈의 천장, 네. 장롱 높은 데 위에다가 항상 숨겨놨거든요. 저보고 게임할 때만 이제 시간을 제한해가지고 하게 하려고. 아무튼 그런 식으로 얘기해서 게임하고 싶으면 얘기를 하라고 했다던가, 혹은 그런 식으로 어떤 대처할 만한 어떤 걸 얘기를 했다면은 훨씬 더 좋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혹은 이제 만약에 방 청소를 하면은 백 원을 주겠다, 뭐 이런 식의 어떤 걸 했다면은 경제적인 관념도 배우고 어머니께서 원하는 것도 얻을 수 있고 윈윈하는 건데, 그냥 하지 마 라고만 했기 때문에 저는 더 훔쳤던 거예요. <laughs> 어머니 탓을 한 게 아니에요. 네. <laughs> 그래서 그랬던 거를 있었기 때문에 얘기를 들어보고 싶었고, 여러분들께서는 어떻게 생각을 하고 계시는가요? 원치 않는 어떤 누군가 행동을 받았을 때, 그래서 그거로 내가 피해를 받았을 때 하지 마 하는 대신, 이거 하는, 하지 않는 대신에 이렇게 했으면 좋겠어 라고 부탁을 한다면은 더 좋은 효과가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어, 짧게 망-, 영상 마치고요. 다음번에도 또 재밌고, 재밌고, 재밌진 않은데 <laughs> 아무튼 또 유익한 영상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